270번 보겠습니다. 음이 아닌 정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음이 아닌 정수 n과 그다음 k는 0보다 크거나 같고 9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k래요. 자, 그랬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. 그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죠. 자, 음이 아닌 정수라는 거. 자, 얘는 어떤 집합 얘기하는 거예요? 0, 1, 2, 3. 그러니까 자연수에다 0까지 포함한 이 집합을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일단 f100 값을 계산을 먼저 해보라는 건데, 자, f100을 나 조건에 의해서 뭔가 줄여보라는 거예요. 그러면 100은요, 여기서 보면 음이 아닌 정수니까 얘는 f에 10 곱하기 n 대신에 10을 넣고 k 대신에 0 넣어도 되는 거죠. k 범위가 지금 0보다 크거나 9보다 작거나 같아요. 자, 그럼 얘는 정의에 의해서 fn, 자, n이 뭐예요? 얘가 n이에요. 표시해볼까요? n이랑 k가 되는 거니까, 자, fn, f10 더하기 k는 어차피 0 맞죠? 그럼 얘는 다시 f10이 되는 거잖아요. f10. 자, 그럼 f10을 다시 여기다가, 그럼 얘는 f에 10 곱하기 1 하고 플러스 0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자, 그러면 여기가 지금 n자리고 여기가 지금 k자리니까 다시 얘는 f1 플러스 0이 되는 거니까 그냥 f1이 되죠. 자, 그러면 f1을 다시 여기서 하면 지금 n에다가 0도 되는 거예요. 그럼 얘 보세요. f에 10 곱하기 0 플러스 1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자, 그러면 여기가 지금 n자리고 여기가 k자리니까 fn 더하기 k예요. 놓치지 말고 잘 보세요. fn 더하기 k. 그럼 얘는 최종적으로 f0 더하기 k니까 1. 근데 가에서 f0이 0이라네요. 그러니까 f100은 최종적으로 1이 되는 거예요. 자, 별로 어려운 게 아니고요. 그냥 이 나 조건 따라서 계속해서 줄여보라는 거예요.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자, 그 다음 f에 999도 한번 해보죠. 자, 얘도 나 가지고 줄이라는 건데 일단 최대한 크게 해보죠. f에 얘는 10 곱하기, 일단 최대한 가까이 가려면 99 하고 그럼 990이니까 더하기 9 이렇게 해보라는 거죠. 그러면 여기가 지금 n 값이에요. 여기도 표시를 해줄게요. 여기가 k 값, n만, 그죠? 여기 n, 그리고 여기가 지금 k가 되는 거예요. 오케이. 그러면 얘는 fn 더하기 k니까 f99 더하기 9가 되겠네요. 그죠? 그 다음 f99만, 자, 얘는 f에 10 곱하기 9 더하기 9 하고 여기 9는 따로 그냥 원래 있던 거예요. 플러스 9. 자, 그러면 다시 여기가 n자리, 여기가 k자리니까 여기는 fn 더하기 k. 그러면 f9 더하기 또 9니까 여기 더해서 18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다시 f9를 얘는 f에 10 곱하기 0 더하기 9라고 해주고 뒤에 더하기 18.
자, 그러면 다시 여기가 n자리, 여기가 k자리. 그럼 fn 더하기 k니까 얘는 f0 더하기 9 하고 더하기 18. 근데 f0은 0이라면서요? 그럼 얘가 27. 그래서 f999가 27이 되는 거예요. 자, 근데 끝난 게 아니고 우리는 합성, 얘를 구하고 싶은 거였죠. 즉 f circle f의 999, 얘는요, 이제 f의 f999였는데 아, 얘를 계산하니까 27이었네요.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요. f27. 자, 그럼 얘를 다시 나 조건. 그럼 f의 10 곱하기 2 플러스 7. 이제 좀 속도가 붙겠죠? 해볼까요? 여기가 n, 그리고 여기가 k. 이렇게 되니까 fn 더하기 k, f2 더하기 7. 자, f2만 다시 줄여봐요. f에 10 곱하기 0 플러스 2 하고 더하기 7. 아, 여기가 n자리, 여기가 k자리. 그럼 fn 더하기 k니까 f0 더하기 2 뒤에 7 있었으니까 f0은 0, 그럼 얘는 9. 자, 다 됐죠? 자, 요 값이 얼마라고요? 최종적으로 9고요. F100은 아까 얼마였어요? 1이었죠. 1이랑 9랑 더하니까 정답은 10이 되겠습니다.